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학년 십오 반 경안고등학교를 다니는 우지원입니다. 그, 저 출연자분께서 말했듯이 십 대 그 가장 많이 사회, 그, 그 꿈꾸는 세상을 보면 경쟁 없는 사회라고 했잖아요. 저는 처음에 정치 얘기를 해가지고 뭐 정치가 깨끗한 삶 막 이런 거 생각했는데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정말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출연을 할 때 경쟁 없는 삶을 처음으로 주제를 잡았다가 지금은 경쟁 의식에 시달리지 않는 삶을 주제로 잡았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사진을 보면서 제가 사례를 몇 가지 얘기를 할 건데 배움 나눔이 아시나요?
네.
제가 배움 나눔이를 해요. 근데 배움 나눔이를 하다가 좀 놀라운 광경을 봤어요. 이게 제가 두 명을 하는데 한 명이 공부를 잘하고 한 명이 공부를 못해요. A랑 B라고 했을 때 이렇게 둘이 이제 공부를 하잖아요. A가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이렇게 슬쩍 봐요. 이렇게 슬쩍 봐요. B도 공부를 하다가 이렇게 슬쩍 봐요 또. 보니까 A가 공부를 더 잘하는데 내가 쟤보다 더 빨리 풀고 안 따라잡히려고, 얘는 얘를 따라잡으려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근데 얘네들이 불과 초등학교 삼 학년밖에 안 돼요. 열 살이 벌써부터 그렇게 경쟁의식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열 살밖에 안 됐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경쟁의식을 가지고 공부를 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또 인터넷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음, 뭐 휴학생이 한 계층을 형성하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다 막 이런 내용이었는데 요즘에는 대학교 가면은 학생이 없어서 강연을 할 수가 없대요.
음,
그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휴학생이 있는 거예요. 한 계층인 거예요.
음.
보니까 취업, 취업, 그래서 뭐 토익? 뭐 그런 거 자격증을 따야 되니까 휴학을 하고 뭐 이제 강연 듣는 사람 열네 명 막 이렇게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보면은 또 생각해보세요. 지금은 대학교 들어가는 것만 바라보잖아요. 근데 대학 들어가면 취업을 해야 돼요. 그럼 취업 들어가고 나면 또 뭐 해야 되죠? 취업 들어가고 나면 승진해야 되잖아요. 그죠? 여자 같은 경우는 이제 점점 결혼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 이뻐야 되고, 날씬해야 되고, 여자도 요즘 돈 벌어야 되고, 매력 있어야 돼요. 남자 같은 경우에는 돈 벌고 집 사고, 끝없는 경쟁인 거예요. 뭐 과학, 뭐 연구자 같은 경우에는 노벨상 받기 위해서 경력 쌓아야 되고, 이것저것 너무 많아요. 그러면서 어, 제가 이과생이었는데 지금 문과생으로 바꿀 거예요. 그때 이제 수학을 너무 못했어요. 그래서 좌절을 했는데, 좌절을 하면서 이렇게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이렇게 내, 나는 일어서고 싶은데 뭔가 너무 나를 누르는 힘이 강해서 일어날 수가 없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림으로 표현을 했어요. 사진을 보여줄 건데, 어, 얘 펜 없나요?
저, 어,
미안합니다.
네, 아니, 아, 제가 생각해도 너무 그림을 잘 그린 것 같은데.
<laughs>
아, 저런 거 좋아요. 저런 모습 예. 웃게 만들잖아요.
어, 일단 먼저 직접 그림으로 보여주고 나중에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게 머리고. 어.
버섯.
아니에요, 이거 사람인데요?
아,
사람으로 안 보이나요? 사람인데?
뭐지?
<laughs>
눈, 코, 입을 그려줘야지.
아,
그림 잘 그리는 게 맞아요?
그죠? 장난 아니죠? 탁월하고 생겼어요.
장난 아니다.
공룡?
하늘을 그리네.
와.
저, 저는 이런 그림을 그렸어요. 이 뭔가 공감이 가시나요?
네.
그림은 잘 그리지 않았나요? 네, 잘
네.
공룡 같아요.
네.
아, <laughs> 어쨌든 이런 그림을 그렸어요.
잘 그렸다.
이제 대충 언젠가 사, 다른 사람도 경쟁 사회를 살다 보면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말했잖아요. 경쟁 사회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경쟁 사회를 저 혼자는 바꿀 수가 없어요. 저는 아직 어리숙한 존재고 미숙하잖아요. 그래서 경쟁 의식에 시달리지 않는 삶을 생각을 했- 했어요. 그래서 어떤 방안을 생각을 했냐, 그래서 이렇게 딱 보여줄 건데, 뭐 축구나 요리, 음악, 뭐, 아니 노래 잘 부르는 거, 뭐 이런 거를 자기 장점으로 가져도 되는데 무조건적으로 절대적인 자기 장점을 하나 가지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은 뭐 글을 빨리 읽을 수 있다. 그러면 뭐를, 뭐가 좋겠어요? 글을 빨리 읽을 수 있으면 다른 사람보다 더 정보를 습득하는 게 빠르겠죠. 이런, 이런 절대적인 하나의 장점을 가지는 거예요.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생- 시간을 잘 지킨다. 시간을 잘 지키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주위 사람들 신뢰를 주죠. 그러면 내가 어떤 거를 프로젝트를 한다고 했을 때 다른 사람이 더 나를 믿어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절대적인 장점 하나를 가지자라고 하나 대안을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하면은 다른 사람은 이제 아 경쟁의식 뭐 있을 때 이제 뭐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마음보다는 나중에 다, 그 사람의 강점을 인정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의 강점을 인정하고 나는 이걸 잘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이번에 잘해볼까? 이런 식으로 하면서 경쟁의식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고 오히려 아 이제 잘해보자 라는 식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나왔었어요.
네.
네.
어우.
<laughs>